노래 부르자.
노래 부르자고요?
어. 무슨 노래 부를래?
갑자기요?
어. 자, 너 뭐 잘 불러?
그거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
우리 노래 불러봐.
아, 어떻게 불러요?
<laughs>
아, 진짜 어렵다. 우리 노래 진짜 어려워요. 제가 불러봤거든요, 방에서 혼자.
엔플라.
영어예요. 진짜 어려워요. 제가 형 노래 잘한다고 하는 게 불러봐서 그런 거예요.
아, 무슨 소리야. 다 할 수 있어.
우리 노래 불러봤는데 어려우니까 형 잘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노래가 제일 쉬워. 자, 골라.
형이니까 쉽죠. 형이 불렀으니까.
자.
와우. 와, 이걸 가로등이 먼저 꺼진 밤 너무 굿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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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리 밤은 너무 아름답고 그만큼 놓치기도 아쉬운데. 에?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네모 네모 빌딩 사이 번져있는 별빛 같아.
해지는 맘 이대로 눈 떠버리면 어떨까.
싱싱글벙글 껐다 켰다 해보다 밝아 보이는 달
아니었는데 너를 떠올린 듯해 편히 자 굿밤. <laughs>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미안하다.
Darling, oh yeah, diving, oh yeah. 그런 말들보다
아, 자꾸 제 코러스 파트 하게 돼요.
아, 그러면 방해하지 마 거기만 해.
네, 거기부터 할게요. 거기만 할게요.
잘 자요. 내가 해볼게.
굿밤.
Baby don't tell me goodnight, goodbye.
이부자
Goodbye, good night, we like, we love. 잘 자요, goodbye. Baby don't tell me goodnight, goodbye.
너를 위한 처럼 날 굿밤 good night we like we love.
에에.
방해하지 말 너에게로 가니까 해는 여름에 조금 일찍 뜰 그러니까 365일 중에 너와 반의 반이라도 소중해지고 말 거야. 암막 바깥 세상과 단절하자 그냥 우리 둘이 이 새벽에 너에게로 높이 높이 꿈꿔 토끼 토끼 천국을 찍자 높이 높이.
둘이 높이 높이 토끼 토끼 높이 높이.
왜 배려하는데 지금은 안돼 말은 핑계 싱싱글벙글 껐다 켰다.
와, 너무 높아요. 원래 내 맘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잘했네. 야, 랩 잘하네.
형들 진짜 너무 짱이에요.
아, 이거 맞는 것 같아요.
가사 알아?
알긴 아는데 나오나?
여태 모아다 준비도 안 했어. 다 떠나고 없는 아직 출발선. 사람들은 저기 뛰어가는데 아직 혼자 시작도 못했어.
와우.
죽을 만큼 힘들게 하고 있냐고, 노력하고 있냐고, 열심히 사는 척하며 눈치만 보게 돼. 시계는 나를 자꾸만 보지. 서둘러야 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기댈 곳이 필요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
야, 잘한다. 너 연습했지 이거?
아, 이거 연습 안 했어요. 아, 이거 샤워할 때 맨날 들어가지고.
잘한다. 겁나 잘하는데?
<laughs>
너 베이시스트 맞아?
아, 형이 그런 말 하면 어떡해요. 형이 노래 제일 잘하면서.
야, 생각보다 잘하는데? <laughs> 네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laughs>
되게 잘하네?
아니에요.
야, 노래 좋다 이거.
노래 좋아요. 뭔가 뒤처졌다고 느낄 때 들으면 위로되는 노래.
뒤처졌다고 느낀 적 있어?
저 처음 왔을 때.
아, 그럴 수 있지.
뭔가 형들 먼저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해주면 안 돼?
그게 될까요, 제가? 될까요? 형 했었잖아요.
난 했었지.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나 할 수 있을까?
형은 하죠. <laughs> 형은 자다 일어나서도 고음 쫙쫙 하잖아요.
나 지금 아니야. 그거 랜덤이야. <laughs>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
에이, 아이, 또 약한 소리 하십니다. 다 할 거면서. 안 높은 처음을 제가 할게요.
그래?
뭔가 약간 노래방 온 느낌인데?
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속 너와 나 새롭게 하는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
아, 나 자신 없어.
너로 가득한 마음 널 막 하는 날 위한 선물 꿈보다 더 아름다운 서로의 품에서 끝없는 밤을 걷자.
가자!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너무 잘한다.
와, 너무 힘들어.
저 안 올라가요, 저거.
자, 네 차례야.
<laughs>
<laughs> 너 차례야. 뭐해? 빨리 받아. <laughs> 불렀어. 너는 별을 보자며. <laughs> 어? 이거 모르시는구나, 여러분. 이 마이크는요, 여기가 이렇게 구겨지는 게 약간 그 뭐라 그러지? 기타에 흠집 나면 되게 멋있는 거잖아. 뭔지 알지?
아, 그죠, 그죠.
이거 똑같은 거예요.
약간 레릭이에요?
마이크에 이렇게 흠집 나는 게 멋있는 거예요. 이거 흠집이 아무런 흠집이 아닙니다. 이 흠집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는 거 아시죠?
이거 흠집 치고는 너무 찌그러졌는데.
<laughs> 이거 예술이야.
<laughs> 기타는 스크래치 레릭이라고 하는데
응? 이 소리가 여기서밖에 안 나.
이게 보통 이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아, 마이크는 여기에요?
그건 여기, 마이크는 여기 있지. 그럼. 너 노래 또 듣고 싶대.
아, 저 노래 잘 못하. 아니, 저 회승이 형 옆에서 노래하면은 저 약간 슬퍼요.
넌 어차피 베이시스트잖아.
<laughs>
난 베이스도 못 쳐.
금방 쳐요.
동성이 사랑했었다 할 수 있어요? <laughs> 사랑했었다 할 수 있어요?
안 될걸요.
<laughs>
저 딱 한 번 성공해봤어요. 노래방 가서.
어?
조디악?
조디악?
조디악? 포티 선배님 노래인데
조디악? 아, 이런 노래 진짜 어려워.
저 이거
이 감미로운 노래.
저도 못 부르는데. 높아요, 근데. <clears throat> 뭐였지? 아, 안 될 것 같은데?
횡단보도 건너편에 서 있던 그 모습이 예뻐서
잘하네.
신호등이 바뀐 것도 모른 채 그 자리에 서 있는 나. 저기요, 혹시 연락처 좀 알 수 있나요? 용기 내서 난 말하고 싶은데 잘난 것도 하나 없는 나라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I cry to you. Wow. 내 맘은 항상 너뿐이야. Baby, I cry to you. Cry, cry, cry.
오.
여기.
Baby, come back to me.
<laughs>
야, 되게 어렵다, 노래. 너 되게 잘한다.
이거 어려워요. 옛날에 연습했던 적이 있어요.
어,
<laughs>
너 되게 잘한대.
감사합니다. 하지만 많이 부족하죠. 회승 형이면 바로바로 다 부르는데 저는 많이 부족해서.
너 왜 나한테 떠넘겨?
아, 형은 다 부를 수 있잖아요.
왜 나한테 떠넘겨, 너?
이게 메인 보컬들의 패시브가 이렇게 멜로디 딱 들으면은 다음 멜로디가 예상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건 맞아.
그래서 처음 듣는 노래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회승이 형이.
내가?
네. 아니에요? <laughs> 아니었어요?
요즘 바쁜가 봐.
요즘? 요즘 바쁜가 봐. 요즘 나? 아, 그 길구봉구 선배님.
아니지. 저기, 투빅 선배님.
아, 그 노래 진짜 좋은데.
진짜 좋아했는데.
이거 저도 진짜 연습 많이 했어요. 학원 다닐 때. <laughs>
맞아, 맞아. 이거였어.
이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이렇지. 이 모든 걸 넌 예측한 거니? 이게 밀당 뭐 그런 거니? 매일 내 마음을 떠보던 너의 문자를 이제 내가 기다린다.
아, 맞아.
자꾸 네가 생각나. 한때는 부담스럽던 네가 또 매일매일 눈에 보이던 네가 내가
건가 아님 낚인 건가 너의 장난에.
아, 해 일단.
아, 다요?
어.
솔직히 누가 제일 좋냐고 또 매일매일 누가 보고 싶냐고 네 이름을 말할 수 있는데 oh, oh, 요즘 넌 바쁜가 봐.
평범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예뻐 보일까? 동생으로만 보였었는데 이젠 여자로만 보이네요. 내게 징얼징얼대던 너의 모습들이 이젠 너무 그리운데 한때는 부담스럽던 네가 또 매일매일 눈에 보이던 네가 내가 걸린 건가 아니 낚인 건가 너의 장난에 한 번만 더 물어봐. 솔직히 누가 제일 좋냐고 또 매일매일 누가 보고 싶냐고 네 이름을 말할 수 있는데 oh, 요즘 넌 바쁜가 봐.
마음이 아냐 난 네가.
아우, 쉽지 않네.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굉장히 어렵고 높고 굉장히 좋은 노래.
아, 우리 이제 슬슬 가야지.
네.
<laughs> 많이 했어.
<laughs>
그리고 우리 너무 요즘에 엔피아 분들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재밌는 거야 이제.
제가 노래 좀만 더 잘했으면 제가 다 불러드리고 싶은데
너 잘해 지금도.
아니 부족합니다.
그러면 엔피아 분들이 가지 말라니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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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부르면서 가자.
<laughs>
가보도록 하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우리 딱 이거 같이 부르자.
같이 불러요?
같이 부르고 끄자.
네.
왜 안 나와? 보이니?
네. 우리 함께 했던 날들 그 기억들만. 아, 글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엔피아 고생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어디 있어요? 하이라이트 형이 하실 거죠?
아니, 너 하고 싶으면 해.
우리 함께 했던 날들 그 기억들만.
난 남아 지워야만 내가 살 수 있을까? 우리 함께했던 날들 자꾸만 너 떠올라. 이거 맞아요?
몰라.
너를 보내야만 내가 살 수 있을까?
내가 코러스 해줄게.
가지마.
떠나지마 제발.
가지마.
다 같이 해줘.
사랑하잖아.
가지마.
나 혼자 남겨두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에? 제발요?
쭉해 쭉해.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
<laughs>
너는 모르겠어요.
오 베.
해주세요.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 항상 너만 하트가 800만. 때론 그 사랑마저도 힘이 들잖아.
가지마
떠나지 마 제발.
가지마 <laughs> 가지마
사랑하잖아. 나 혼자 남겨두고
제발 제발 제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 네가 필요한데. Oh baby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
에? 모르겠어.
고 아플 만큼 지치고 지칠 만큼 지워봐도 참아봐도 네가 떠올라. 너도 나처럼 아프잖아.
아,
너도 나처럼 힘들잖아. 돌아와 내게로. 잊지 못할래 사람아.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 네가 필요한데. Oh baby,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
안 나왔어.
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 그렇게 돌아와.
재밌었다.
가지마.
엔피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